안녕하세요. 오늘은 갤럭시아머니트리 주가의 흐름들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아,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무료 공부방입니다. 아, 실시간 뉴스나 이슈들 이런 것들 공유도 해드리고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도움 되시라고 이렇게 검색식에 포착되는 아, 종목들도 관심 종목으로 하나 두 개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보시면 지난 이제 팔월 이십이일에 올려드렸던 케이씨티라는 종목이 되겠는데, 검색식 포착 종목, 종목명, 기준가, 종가, 아, 그리고 삼 단계 매수 신호 발생 플러스 마이너스 오 퍼센트 자율대응이라고 해서 지난 팔월 이십이일 금요일날 이날 삼천구백사십오 원의 종가로 올려드리고 나서 하루 만에 오 점 칠 퍼센트, 즉 목표했던 부분 이상으로는 상승 파동이 아, 나타난 아, 부분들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 결산표에도 역시나 이제 이렇게 상승 파동을 줬다라고 해서 결산에 아, 집계를 한 이제 부분들이고, 보시면은 그동안에 꾸준히 크게 상승한 종목도 있고 아, 하락 마감된 종목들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관심 종목들 공부방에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공부방 들어오시면 검색식 포착 종목들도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공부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저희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에 링크가 하나 있거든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주식과정열을 그대에게 설문조사 창이 하나 나옵니다. 그래서 삼십 초면 끝나는 설문조사 간단하게 체크해 주신 다음에 공부방 입장하기 요거 클릭하시면 저희 공부방으로 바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오늘 갤럭시아머니트리가 이제 오 퍼센트대 상승 흐름들을 보이면서 마감이 됐고, 거래량은 이제 팔십팔만 칠천 주로 전거래일 대비 두 배 이상의 거래량이 급증하는 모습들이 나타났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이제 가격 조정 마무리하고 반등 한번 주고 다시 눌렀다 돌리면서 W자형 반전 패턴이 만들어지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 거래량까지 같이 급증하기 때문에 패턴이 완성됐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락 마무리하고 이제 뭔가 방향 전환을 모색하는 이제 국면으로 들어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오늘 상승에 영향을 줬던 부분들을 살펴보게 되면 첫 번째는 이제 미국에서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을 시사하는 그런 이제 발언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주 금요일 비트코인을 비롯해서 이더리움 등 가상자산이 큰 폭의 상승 흐름들을 보이는 모습들이 있었죠. 그래서 미 연준 어, 이 심포지엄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연준 의장의 어떤 기조 연설이 있었고요. 여기에서 이제 통화 정책의 변화 가능성, 즉 어, 금리 인하에 대한 어떤 이제 가능성을 언급하게 되면서 어, 전반적으로 미 증시가 큰 폭의 상승 흐름들을 보였었고, 가상자산의 가격도 크게 상승하는 어, 그런 이제 모습을 좀 나타냈습니다. 자, 더불어서 이제 코인베이스, 어, 즉 미국의 이제 가상자산 거래소인데, 어, 가상자산 거래소도 어, 육 점 오 퍼센트나 좀 상승을 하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영향들이 국내 가상자산, 아, 디지털 자산 관련주에게도 좀 긍정적으로, 어, 작용하는 하루였다라고, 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아침부터, 어, 큰 폭의 좀 상승 흐름들을, 어, 나타냈었고, 어, 물론 갤럭시아 머니트리만 상승한 건 아니고요. 티픽이라든지 뭐 다날, 하나투자증권, 어, 그다음 우리기술투자 같은, 아, 다양한 어떤 가상자산 관련주들이 전체적으로 좀 상승하는, 아, 그런 이제 하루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이제 토큰 증권 또 관련주이면서 또 디지털 화폐, 에, 관련주로도 볼 수가 있고요. 스테이블 코인 관련, 어, 대표적인 또 수혜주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결제 관련된 사업을 영위하다 보니까 다양한 어떤 이런 디지털, 어, 자산 관련된 아, 부분들 포함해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 이제 수혜주로도 분류가 되고 있는 부분들이고요. 어, 일단 오늘까지가 이제 국회 본회의죠. 어, 국회 본회의에 사, 지금, 어, 오늘까지 국회 본회의가 열리게 되는데, 여기에서 지금 상정되어 있는 토큰 증권 법안이 있습니다. 어, 민병덕 의원이 이제 대표 발의한, 어, 안이 있고, 그 다음에 국민의힘의 김재섭 의원이 발의한 안이 있는데, 사실상, 어, 지금 돌아가는 판도로 봤을 때에는 팔월 국회에서 토큰증권 법안이 통과되기에는 현실적으로 좀 불가능하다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아직까지 이제 법안 심사 소위 여기를 통과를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정무위원회 법안 소위에 상정은 되어 있는데 아직 통과가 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마 법안 소위만 통과를 해도 이 법안이 칠 부 능선은 넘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는 있는데, 아직까지는 여기를 통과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팔월 달에 국회 통과는 현실적으로 좀 힘들고, 어, 일단은 뭐 구월 달 예, 통과 가능성이나 이런 부분들을 한번 좀 기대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뭐 그동안에 토큰 증권 법안이 통과가 돼서 주가가 간 것이 아니라 통과될 것 같다라는 기대감이나 이런 부분들에 주가가 반응을 해서 먼저 움직였기 때문에 뭔가 기대감적인 요소는 계속해서, 어, 가져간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 주에 예정되어 있는 디지털 자산 관련된 어떤 이제 세미나나 이런 부분들을 요약해서 보게 되면, 우선은 이제 내일, 아, 바로 이십육 일 오전 열 시 국회의원 회관 제이 소회의실에서 디지털 자산 기본법과 제도권 내 자금 리쇼어링 전략 세미나가 개최가 됩니다. 여기에 이제, 아, 민병덕 더불어민주당 의원도 좀 참여를 할 것으로 어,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만큼 또 이런 이슈들 또는 세미나나 이런 부분들이 열릴 때마다 또 관련주들이 수혜주로서 또 움직임을 가져갔던 어, 전례가 있기 때문에 이번 주 어, 있을 이런 세미나 일정들 잘 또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로 이제 이십팔 일, 어, 이번 주 이십팔 일에는 또 디지털 자산 미래 정책 세미나 개최나 이런 부분들이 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십육 일에 의해서 이어서 이십팔 일에도 이런 이제 정책 세미나나 이런 것들이 예정이 되어 있고, 어, 여기에서는 이제 토큰 증권 산업에 대한 어떤 발전, 어, 방안이나 이런 부분들도 어, 다뤄질 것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어떤 이슈나 세미나나 일정들이 결국에는 또 토큰 증권 관련주들 또는 디지털 자산 관련주들에게는 또 하나의 어떤 상승 모멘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주가에 또 어떻게 작용하는지 계속해서 좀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오늘 갤럭시아머니트리가 기술적으로는 이제 만 원대에서 어느 정도는 바닥을 형성을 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W자형 반전형 패턴도 완성을 했기 때문에 보통 이런 어떤 형태의 그림이 나왔을 때는 어느 정도 매매 전략 자체를 만원대의 손절가를 잡고 조정시마다 좀 매수 전략으로 분할 매수 전략이나 이런 것들을 가져가는 것도 하나의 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뭐 만원대가 깨진다면 다시 뭐 리스크 관리하고 밑에서나 어, 자리 잡는 걸 보고 다시 좀 접근 전략을 세워야 되겠지만, 보편적으로 이렇게 쌍바닥 패턴 만들어지면서 거래량 터졌을 때는 만원대의 손절가를 잡고 어, 분할 매수 전략을 어, 취해 볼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좀 상승 흐름들을 가져간다라고 했을 때는 일 차적인 저항대는 이제 만 이천 원대 구간이 일 차적인 좀 저항대가 좀 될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 향후에 토큰 증권 법안이나 이런 것들 통과가 좀 가시권에 좀 들어온다면 이거 이상으로도 좀 주가가 갈 수 있는 계기가 마련이 될 수 있습니다. 우선적으로는 토큰 증권 법안의 어떤 통과 여부, 어, 법, 어, 법안 소위죠. 어, 정무위원회 법안 소위의 일단은 통과 여부나 이런 부분들이 어, 굉장히 좀 중요하다. 이런 부분들이 통과됐다라는 얘기만 나와도 굉장히 어, 증시에서 이슈가 좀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이제 법제화 여부, 어, 법제화 가능성 이런 부분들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는 이번 주 예정되어 있는 세미나 일정이나 이런 부분들을 한번 잘 좀 체크를 해보시면서 이런 것들이 주가에 어떻게 또 반영이 되는지 좀 잘 챙겨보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수급적으로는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꾸준히 매수에 나서면서 최근에 이제 외국인들 매수량만 하더라도 한 이십구만 육천 주, 약 삼십만 주에 육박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기간을 최근 이십 일로 좀 더 늘려서 보면은 전체적으로 외국인들 매수 수량이 한 삼십이만 오천 주가량, 최근 한 달 동안 거의 한 삼십이만 주 정도를 매수에 가담을 하고 있고, 금융투자 쪽에서는 한 십일만 주 정도의 매수에 좀 가담을 하면서 외국인들 기관들의 어떤 수급이 꾸준히 좀 들어오고 있는 부분들도 일단은 좀 긍정적인 요소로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오늘 좀 정리를 해보면 결과적으로 오늘의 상승은 미국의 이제 금리 인하 기대감이나 이런 부분들이 디지털 자산 가격의 상승으로 이어졌고, 그런 부분들이 국내 디지털 자산 관련주나 토큰 증권 관련주인 이런 이제 갤럭시아 머니트리의 주가 상승으로 좀 이어진 그런 이제 부분들이 되겠고, 두 번째로는 이제 어느 정도 기술적 관점에서는 W 패턴의 완성, 즉 반전형 패턴이 완성이 되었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그동안은 하락, 횡보의 흐름들을 보였지만 이후의 흐름에서는 좀 상승으로 파동이 좀 연속될 수 있는 부분들 어, 기대해 볼 수가 있겠고, 세 번째로는 이제 외국인들, 기관들이 꾸준히 매수해 준다라는 점도 상당히 좀 긍정적인 어, 요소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번 주에 예정되어 있는 세미나 일정들, 이런 부분들이 과연 주가에 또 어떻게 작용이 되는지 잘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궁극적으로는 이제 국회 토큰증권 어떤 이제 법제화 이 부분들을 기대를 해봐야 되는데, 아쉽게도 팔월 국회에서는 좀 통과되기는 어렵겠지만은 구월달 국회에서 좀 통과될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을 기대해 봐야 될 것 같고, 일 차적으로는 정무위원회 법안 소위 좀 통과되는 부분들만 나오더라도 주가에 또 추가적인 어떤 상승의 동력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갤럭시아머니트리 주가의 흐름들 같이 한번 좀 살펴봤고요. 자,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뉴스나 이슈들 공유해드리면서 여러분들 공략할 수 있는 이런 이제 관심 종목도 올려드리고 있는 저희 텔레그램 공부방 입장하시는 방법 다시 한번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그동안에 저희가 이제 텔레그램 공부방에 이제 올려드렸던 관심 종목들 이렇게 좀 결산 정리나 이런 부분들을 하고 있는데, 어, 전체적으로 하락한 종목도 있지만 확률적으로는 상승하는 종목들이 압도적으로 좀 많다라는 부분들, 어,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어, 지난주 금요일에는 이렇게 케이씨티라는 종목을 이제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리면서 목표했던 오 퍼센트를 도달을 했다라는 점, 그리고, 어, 이후에도 또 기회가 되는, 어, 종목들이 있으면은 계속해서 이렇게 무료 텔레그램 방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텔레그램 공부방 들어오시면 편안하게 종목들, 이슈들, 뉴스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공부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어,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에 링크가 있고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주식과정열을 그대에게 설문조사 창이 하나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아래로 쭉 내려보시면 삼십 초면 끝나는 설문조사가 있습니다. 그거 간단하게 체크해 주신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파란색 공부방 입장하기라고 되어 있는 부분들 클릭하시면 저희 공부방으로 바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